뭔 일이야!
뭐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뭔 일이야? 우리 지금 여기 모인 것이요!
화장실 가려고 왔는데?
왕위 계승, 계승식이 있는 날 아니었어 오늘?
그러니까 왜?
아니 왜 카우아님은 안 보이시는 거야 도대체 어디 간 거야?
뭔 일이요?
어떻게 된 일이야?
이따 왕위 계승식 보면서 치킨 뜯으려고 치킨 시켜놨는데?
나이가 몇인데 집을 나가신겨?
자, 저희는 카우아의 직속 기사단입니다. 카우아님이 지금 안 오셔가지고 지금 저희가 모이게 됐는데 앞에 계신 분은 누구죠?
반갑습니다. 저는 카인 황자님의 명을 받고 앞으로 기사 여러분들을 모시게 될 시종장 남봉입니다.
오!
야, 종장아 물 좀 떠와라.
야, 시종이었냐 너?
높은 건가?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종장이 귀족이에요.
물 떠오겠습니다.
아, 귀족이야?
어, 귀족이야. 기종장이라고 막 그 우리가 생각하는
난 출신을 숨겼다. 난 왕족이다.
저는 귀족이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어떠한 일이라도 도울 의무가 있습니다.
어, 나는- 오!
물 좀 떠와주세요.
야!
내가 천민이래도?
야, 불 좀 꺼라. 잠 좀 자게.
네,
잠깐만, 그래서 지금 카우아님이 사라졌으면 우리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찾아야지.
왜, 왜 우리가 왕 하면 안 돼, 그냥?
우리가 왕이 어떻게 돼? 너 너는- 너는- 태어난 게 천민인데 우리.
그 안 되잖아.
어, 아니, 그, 그건 또 그렇지.
그래?
음.
난 아닌데?
어, 어.
넌 천민이구나.
너는 키가 작아서 안 된대.
난 약간 노비 출신. 뭐? 아니, 키드리면!
그래서 지금 저희가 왜 이렇게 모이게 된 거죠? 모여서 뭘 하려고 지금 모인 거예요?
왕이 되려고 모인 거 아니야?
건 알겠고.
우리는 이제 카우아님을 찾으려고 모인 거지 이제.
오.
아, 우리가 그러면 카우아님을 찾아야 돼.
음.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말단이잖아 우리.
아유, 난 키도 작아서 못 찾겠네.
야, 그럼 이제 찾으러 가보, 가볼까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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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우리?
안내 좀 해봐라.
시종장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에나로 가셔서 잠시 적응 기간을 거치고 엘프들에게 우선 도움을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오늘 목적이 있구만.
아, 그렇게 되면 되나요?
그리고 혹시 튜토리얼을 거치고도
난 엘프랑 결혼하고
내 거야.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마녀 던전 쪽을 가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야!
아, 마녀 던전.
가자 가자 가자.
카우아!
와.
아, 치킨 시켜놨는데.
근데 카우아님은 무슨 소야?
카우아? 아, 힘손실 온다.
야, 힘손실 온다. 힘창들 모여라.
아, 힘손실 온다.
어서합이 사람 너무 많은데 그냥 점프부터 하는 게 낫겠는데?
어, 그래서 그래서 나 점프 가고 있어 만드가. 넌 똑똑하구나.
어.
야, 야 나랑 잘 맞는데. 야, 우리 친구 할래?
결혼해 결혼해.
야, 둘이 사랑하면 되겠다.
결혼해.
야, 둘이 결혼하면 되겠다.
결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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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해. 키스해.
야, 악어 나갔다.
아니, 근데 멋사야.
야, 악어 개짝 뿌린다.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아.
오.
알겠냐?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우리나라에서는 나이 많다고 그렇게 대접하는 걸 꼰대 문화라고 불러.
어? 어! 맞아, 나 꼰대야.
오.
껍치지 마.
라떼 라떼 문화라고 부른단다.
그 종아.
예?
아니 그 여기는 왜 그 회복하는 곳이 없냐? 미쳤냐?
회복 박지요?
어 그래.
아 그 중앙 마을로 오셔가지고 하시면
아 이씨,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 아 죄송해요 기사님.
좀 적당히 하자 진짜 적당히. 어?
제, 죄송해요 기사님. 시정하도록 한번 요청 드려보겠습니다. 기사님.
사람이 유도리 있게 해주면은 말이야. 어? 아 오늘만 참아 오늘만 참아볼까?
네, 죄송합니다 기사님. 모습으로.
어. <laughs> 뭐 뭐라고? 아니 이런 건방진 종새끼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기사님.
아 그럼 그럼 그럼.
아 기사님. 예.
아니 그 포션 파는데도 포션 파는데도 알려줘봐.
모시겠습니다. 포션 파는데도 중앙 그 여기 옆에 있습니다 기사님.
아니 좌표로 알려달라고. 왜 하나를 얘기하면 두는 못 알아들어.
천삼백구십에 육백팔십칠에 있습니다.
천삼백구십에 육백 육백 뭐?
육백팔십칠이요 기사님.
육백팔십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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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잘 듣네. 앞으로 잘하자. 어?
네, 알겠습니다 기사님.
너가 내가 딱 말하면 너 바로 잘리는 거야 그냥.
네 그럼요 기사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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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키 작은 꼬마 엔피씨가.
아니 님들.
키... 예.
응?
아니 그 남봉님 시비 거는 거 완전 재밌는데 님들 혹시 한번 해볼 사람? 가가지고 포션 좌표 알려달라고 계속 땡깡 부리니까 죄송하다면서 알려주는데?
그거 그냥 상점가 가면 있는데?
아 그니까 그렇게 얘기하길래 내가 한마디 해줬지.
응.
어디 종주제예요?
귀족이라니깐?
아, 마 귀족, 아 귀족인가? 어 근데 근데 왜 이렇게 그 공손하셨지? 난 버린 듯. 건방진 악어 녀석.
조용히 양심해야지.
<laughs>
야 우리는 한 몸이야.
아씨, 널 버려?
야, 누나 그거 하나만 물어보자. 이거 지역에서
근데, 근데 한 가지 말.
네.
공간 이동 마법사 쪽에서 어느 쪽으로 가야 퀘스트 나와?
공간 이동 마법사 중에서?
공간 있는 마법사 쪽에서?
그, 저희
그러니까 wisp quest를 어디서 받아?
그 바로 옆에 그 그 언덕.
아, thank you.
아, 오케이. 내가 또 형이니까 알려주는 거야, 어?
그치.
그거 진짜 바로 바로 가면 보일 텐데 아마.
아 벌써.
아, 아니 근데 생각보다 좀 보기 어려울 수도 있긴 해.
음,
음.
너 나 무시하냐? 뒤질래?
<laughs>
내가 안 무시했어! 만득이가 했어!
만득이가 한 말이야.
어.
응? 아니 그게 아니라 보이잖아요. 근데 형 가보면 보이죠 형.
근데 주변 좀만 돌면 있긴 해. 근데 이거는 형 솔직히 좀 뭐랄까 요즘 말로 핑크 같긴 했음.
이거는, 이거는 형이 형이
나중에 물어보기만 봐. 뒤지게 깐다 알려줘야지 삼십 분 동안.
아니, 알려주자는.
그거 인정.
우리가 그러면서도 우리 서로 훈훈함을 발휘해가지고 알려주고 있잖아요.
아 뜨겁잖아. 너무 훈훈한 걸 넘어서 후끈하잖아.
뭐야 wisp quest 어딨지?
그 왼쪽에 있대. 공간 이동 마법사 옆에. 봐봐, 저 새끼 지피티 막 궁금할 때 알려준다니까.
고마워.
와, 리타이 근데 자기 모르는 것만 있을 때 물어보는 거 좀 아니긴 해.
어?
아니야.
리타이 그럼 나 돈 좀 줘봐.
수 있어.
어.
그거는 모르겠다요.
천 원만 줘봐. 좋은데 쓸게.
뭐야, 이거 뜯는 거야?
좋은데 쓸게.
게 아닐까요?
<laughs>
까비. 아니 남봉님, 이거 퀘스트 마지막에 드워프를 잡아볼래 이랬는데 드워프 잡는다고 하니까 갑자기 해적들이 있는 바닷가로 가라는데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야 대체?
예, 예. 해적가에 있는 해적가 해적 바닷가를 어딘지 모른다고요?
근데 그걸 어떻게 뭐 알려주는 것도 없고 계속 이상한데 저 가래!
아, 그 바로 옆에 있는 그 해적 앵무새 거기 말하는 거 아닌가?
아, 거기 말하는 건가?
그러겠죠.
아, 나 너무 어려워요 근데 진짜로 하는데.
아, 많이 어려우세요 우리 기사님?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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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아니에요 이거?
아, 그럼요 그럼요. 동선이 좀 이상하게 돼 있긴 하네.
아, 지금 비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글 동선이 안 좋다고요.
아니 레알 이거 동선 문제라니까 이게? 이게 지금 <laughs> 과학적으로 지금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면은 왼쪽 일 던전 갔다가 갑자기 한번 삥 돌아서 이쪽으로 오게 시키는데 드워프를 결국 왔다가 다시 또 이쪽으로 옮기 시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왔다리 갔다리 몇 번 시키는 거야 이게?
구조적으로 말이 안 되긴 하네.
와, 누굴 진짜 똥으로 하나 진짜.
<laughs>
아, 이분 왜 이렇게 싱글벙글하죠? 기분 나쁘게 왜 내가 고통받으니까?
아, 재밌잖아요.
아니
아니 근데 뭐 이동 마법사 타고 숑 가시면 되잖아요.
아니 여기 이동 마법사를 찍어야 되니까 또. 어? 근데, 근데 채집이 경험치 되게 많이 주긴 하네요.
예, 예. 그러게요. 근데 유적이 가장 많이 주긴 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그래서 그 여기 아 근데 그건 유적은 버그라서 어쩔 수 없어요. 뭐 제작자가 뭐 미, 밀어준다잖아요.
<laughs> 아,
아니 근데 여기 그래서 느낌표 좀 혹시 같이 찾아볼래요?
어디 느낌표요?
아니 여기서 엔피씨를 찾아야 되거든요.
아, 저기 느낌표 있잖아요.
응, 안 속아?
아니 진짜로 저기 있어요.
저기가 어딘데요?
아, 알려줘요?
아, 예.
어, 저기 배 타, 배 타고 두 번 건너가면은 <laughs> 있어요.
구라치지 마셈.
음.
<laughs> 없는데?
다이아 원석, 다이아 원석이다.
<coughs> 아니 알고 보니 막 여기는 퀘스트가 없고 그런 거 아님? 그럴 리는 없겠지? 어, 진짜 배가 두 개네 진짜. 뭐야?
말했잖아요. 배 두 개 건너가면 있다고.
아, 진짜로?
예.
아, 근데 누가 봐도 보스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아, 그럼.
아, 이씨. 아니 이거 엔피씨 다 뒤졌다니까 내가 볼 땐?
아니 근데 해적 마을이 여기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 진짜. 뭔 소리야. 여기, 여기가 해적 마을 아님?
보통 퀘스트 엔피씨는 마을 초입에 있지 않나?
나 마을 초입으로 나 마을 초입으로 갔었는데 없었는데?
아, 여기 있네. 와, 진짜 날카롭네. 정확히 마을 초입에 있어버리네.
구라치지 마세요. 내가 지금 헛동선 밟았다고?
내기하실? 내기하실?
아, 오케이. 죄송 죄송. 진짜인 거 같네. 어, 어, 지, 아, 진짜 있네?
<laughs>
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내가 잘 못하는 건가? 아니, 진짜 해신이 개친절한 거라니까요. 진짜 앞만 봐도. 에?
살짝 불친절했는데.
아니, 그니까 뭐 알려주는 게 뭔가, 어? 아, 네? 잠깐만, 이거 뭐 잘못 들었나? 내가 잃어버린 물건이 있는데 그 물건을 또 찾아야 된다고?
준영아, 빙산 밑에 없다고 생각해봐. 마음 편하게.
같이 찾아주고 싶다. 나도 빨리 그쪽으로 올릴게.
그니까. 나도 빨리 올라갈게.
나 그냥
가야지, 가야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그니까.
나, 나 그냥 하고 싶지가 않아.
아, 근데 중력이가 말하는 게
야, 너네 이유가 뭐야? 내가 저쪽으로 가, 내가 이쪽으로 오면 저쪽으로 가고, 내가 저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고, 이 미친놈들.
아, 내가 안 그래도 그 얘기했는데 너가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바빠가지고. 내가 안 그래도 그거 물어봤는데.
아니, 여기, 여기 사냥터가 겹침 우리.
아니, 아니 왜 자꾸, 어? 나 도망가냐고.
아니 맨날 멋사랑 셋이 남길래.
아, 그게- 아, 그게 아니라 나 비밀 통화하려고 누구랑 딱 나가면.
와, 너불 이십오야 뭐야 진짜.
어, 계속, 계속 도망가.
어, 왜 이렇게 높냐? 야, 십 차이 나네 벌써?
야, 니들 내가 얼마나 이 슬라임 잡는데, 어? 힘든데.
아, 유적, 간유적, 갓적.
근데 여기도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어.
근데 형, 형만 세상에서 힘든 줄 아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중력이가 지금 어떤 소녀를 있잖아. 첫사랑에 빠졌는데 그 애를 삼십 분째 찾고 있어.
어.
나 그냥 낚시하러 왔어.
아직도, 아직도 찾고 있니?
난 그냥 낚시한단 마인드야.
그래서 슬슬 우리한테 승질내는 단계까지 왔거든?
울고 있어.
나 그냥 낚시한다고 그냥.
어, 슬슬 이제 건들면 안 되는 상태까지 왔나봐.
우리가 빨리 갈라고 같이 찾아줘.
야, 나, 차라리 나처럼 의미 있는 짓이라도 하면 좋네. 어.
아니, 아니 왜 비과요?
너 지금 악어가
비꼬았다.
아니 아니 아니야, 미안해. 예민한데 미안해. 예민한데 미안해.
아니 아버님 소녀 찾아봤어요? 아버님은 나중에 그냥 적당히 퀘스트 하다가 야 소녀 어딨냐 이러고 물어보면 끝이겠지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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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개빡쳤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이 그럼 진짜 그런 건 아니지.
우리 팀인데 어. 근데 난 몬스터를 지금 구백 마리째 잡고 있어.
나 아, 아, 아.
어.
그것도 문제가 있다.
동지야. 어.
아.
우린 적이 아니야. 어. 팔백 마리인가? 어.
근데 오히려 낚시가 마음 편한 것 같아. 괜히 바다도 보고 그냥 선선하니.
야, 중력아.
아.
어, 여기 있다. 내가 있어.
어린 손이 어딨어?
잡아, 다 잡아.
안 가르쳐줘.
알았어.
다 잡아.
어.
어린 소녀.
절대 안 가르쳐줄 거야.
어, 중력이 찾았나 보네 결국엔.
어, 난 찾았어. 난 그 뒤에 거를 못 찾겠어 이제. 그거 가잖아? 그거 또 어딜 찾으래. 그거 또 찾잖아? 그럼 또 어딜 찾으래. 개소리를 한다 아주. 못 찾아, 못 찾아.
안에 있어?
못 찾아, 나는. 널 못 찾아.
마크에이지는 모험을 지향한답니다.
아니 힘도 모험을 지향해야 돼, 개같은.
마크에이지 사 때도 이 트리아 퀘스트가 개빡셌어, 사람 찾기.
아니야, 옛날에 반복해라도 있어서 그 아무 생각 안 하고 죽이면 되는데.
나랑
반복행 같은 건 이제 없어.
혹시 이 마을이 에나가 트리아가 아니고 에나인 거임?
몰라.
개패버리기.
어?
나와, 이 자식들아.
아, 그 리타님 그 딱 알려줄게. 좀비 마을.
오.
좀비 마을? 그럼 여기가 아닌 거네, 트리아가?
나도 그거 그 마을 싹 한번 다 디볐어.
뭔가 루트가 깔끔하다. <laughs> 사만 팔십 분간 함께했어.
진짜.
야, 우리, 우리 있다, 그래도. 야, 좋아, 좋아.
수님 낚시 중?
둘.
알잖아. 이렇게 하면 세지는 거.
아니?
언니 사냥 중.
나 지금 댕댕이 잡고 있어. 댕댕이 개세네.
부러, 아, 부럽다. 나도 처음에 이렇게 그냥 힐링 낚시나 할걸. 님들, 님들, 드워프 다, 아까 다 했음?
어, 나 해적 찾으러 가고 있어.
리타님, 그 해적이 가면은 입구에 그 상자 찾으라는 거 있거든요?
차, 찾았어. 어.
그거 찾았다고요?
아니, 아니. 해적을 찾았어, 지금.
아, 깜짝이야. 그 슬라임 옆에 있거든요? 그 상자 찾는 거 있는데, 일단 전 다 돌아봤거든요? 바닷속에 있다고 해서.
어. 아, 슬라임 옆이야?
나 뭐,
나 지금 여기 엘프 왔네.
아니, 아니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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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슬라, 그, 그 초록색깔 우리 일 마녀 지역 있죠?
어.
거기 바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있어. 리타님 잘 찾네. 리타님이랑 같이 찾아야겠다. 샹.
나도 그쪽이라서 나도 같이 찾아줄게.
아, 나, 난, 아,
이게 무슨 대륙을 넘어서 가라네?
아니, 이게 진짜 무슨 좌표도 없고 무슨 알려주는 게 너무 힘든 그 힌트가 없어서.
맞아. 그냥 누굴 찾으러 가. 누굴 찾아가.
맞아, 그리고 메인, 메인 캐도 이제 끝이어가지고. 반복캐가 없어서 딱 뭔가 힘이 레벨업하기 너무 힘들다.
어.
작업이 안 되네.
음.
모르니까. 나 일단 나 여기 엘프 전사 쪽이거든?
일단 가보.
집 가서 킬 채워.
그, 그 입구에 딱 있어, 입구에.
오케이. 마녀로 가라는 거지? 중력이 말로.
예, 마녀, 마녀 거기로 와봐요.
나 마녀야.
거기서, 잠깐만, 일단 나 가고 있긴 한데 좀 걸림 나는. 보자.
저 배 쪽인가 보네. 배 모양이 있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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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거예요. 거기 가서 입구 쪽에서 그 상자 찾으라는 퀘스트 있거든요. 배 쪽에서.
음, 한번 해볼게.
예.
그 상자 찾지 뭐. 요 안에 숨겨놨을 거 아니야.
근데 바, 배, 그 물속에 있다고 듣긴 했는데 저 물이, 물이 너무 광범위해서.
아, 내가 바로 찾음.
바로 찾았다고요?
찾겠다고.
아, 리타님 엉엉 울걸요 진짜?
선장님이 있는 배 주변에 떨어졌어.
선장님 있는데?
와, 나 우리 벌써 이십칠이네.
우리 이게 힘은 절대 못 따라감 이거.
힘은 모험을 따라갈 수 없고.
고얌, 고면미?
민첩은 중력아 이게 물가가 아니라 이 배 근처 같은데? 여기 허물어진 이 배?
배 근처요?
어, 허물어진 배.
바닷속에 있다 했는데?
아, 이제 고양이한테 죽네, 하다 하다. 리탄이 어디야? 나 리탄 여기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중력아, 내려와봐.
오케이. 아니, 그 리탄이 그래서 여기서 어디로 가라고요?
중력아, 그 선장이 있는 배 밑에 보면은 그 바다랑 이어지는 블럭들이 있어.
어. 어, 어.
꼬리 쪽, 배꼬리 쪽.
바다랑 이어지는 블럭?
바다에 이제 땅이랑 이어져 있어. 그 땅에 있어.
그러니까 그 지금 보스 배 지나가는 이 다리?
어?
아니, 그 다리 다 건너서 배 밑에.
다리 건너서 그 배 밑에? 그 보스 배 밑에?
어, 그, 어, 그 보스가 타고 있는 배 밑에 땅이랑 붙어 있는 그 블럭들이 있어.
응.
배 꼬리야, 그게.
오, 예, 예.
거기 바로 밑에 보면 상자가 있어.
거기 바로 밑에?
그 안에 검이 있어.
배 안에?
배 밑에. 바다 속이야. 바닷속. 배 밑에.
바다.
오!
중력아, 여기, 여기.
아, 저기구나. 오케이.
오.
여기 밑에 있어.
아무도 관심 없구나.
바로, 바로
수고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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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을 삼십 분 잡았는데.
밑에.
근데 골렘을 못 잡지 않아요, 원래? 레벨 높아서?
응, 잡았어.
아, 주, 죽임? 그걸?
삼십 분 동안 많은 시도 끝에 잡았어.
전.
와, 대박이네.
어, 뭐야.
나중에 확인하세요.
너, 너, 나, 나 여기 왔는데?
네.
야, 채집 계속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삼 분마다 되는 건가?
어, 요, 여기?
위에.
위, 위, 위에?
위에, 중력, 여기, 여기.
와, 난 이렇게, 어, 상자 열었는데 아무것도 없어.
상자 있잖아. 나도 그랬어.
그, 그러면.
무- 문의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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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아, 재사용 시간 있네.
<laughs> 어.
근데 리탄 이걸 어떻게 찾았어? 난 좀 궁금하다.
나 바닷속에서 사십 분 동안 수영하고 있어, 있다가
와, 아. 자, 그대의 노력에 박수, 진짜.
와.
거기서 사십 분 걸렸어.
또 뭐 여러분들은 뭐 오늘 되게 열심히 플레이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첫 회차의 이런 마크에이지 플레이. 각자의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 다음 회차에는 더더욱 많은 일들이 기다리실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매주 일요일 여덟 시에 마크에이지 사 리턴즈 평화의 시대 회차가 시작을 하니까요. 여러분들 매주 방송 여러분들 보러 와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마크에이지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더더욱 많은 일들이 있을 예정이고요. 제 레벨은 아직 칠이지만 다음 회차에는 어마어마한 레벨이 돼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죠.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안녕.